안녕하세요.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고민이 있어 많은 분들께 여쭤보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 고민은 시아버지와 저에게 있어 어느 누구에게도 말 못할 큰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나마 이곳에서는 익명으로도 사연을 물어볼 수 있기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스물두 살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나 삼 년 동안 연애를 했고 아기를 덜컥 갖게 되어 계획에는 없었던 결혼을 어린 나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결혼한 지 오 년이 다 되어서 딸아이는 유치원에 다니고 있고 딸아이가 어느 정도 커서 저는 일을 가져볼까 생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초 여름에 갑자기 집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희 남편은 외동 아들인데 시어머님께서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고 그 연락을 받은 지 삼 개월도 채우지 못하고 갑자기 시어머님께서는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을 갑자기 떠나 보내고 저희 부부는 시골에 홀로 계신 시아버지가 늘 마음에 쓰였습니다. 그런 마음에 저희 가족은 거의 매주 주말마다 시아버지 댁으로 방문을 했었죠. 시아버님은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셨지만 갑작스럽게 시어머님을 잃고 나서 큰 슬픔에 많이 우울해 보이셨습니다. 그나마 한참 예쁠 손녀를 보시면서 그때만큼은 잠깐이라도 슬픔 잊으시는 것 같아 보였죠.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은 거리가 만만치 않았음에도 다녀오고 나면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훨씬 편해졌기에 주기적으로 시아버님을 찾아뵈었습니다. 하지만 늘 떠나올 때마다 아쉬워하는 시아버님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많이 안쓰럽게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추워지기 전에 아무도 없는 집에서 홀로 우울해하시면서 계시는 시아버지를 저희 집으로 모시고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저희 집에서 함께 살자고 제안을 했고 남편은 항상 마음이 쓰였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며 어려운 결정을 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마치고 남편과 저는 조심스럽게 시아버님께 같이 지내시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에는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늙은이가 괜히 같이 있어봤자 짐이 될 거라고 말만으로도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아버님을 보고 있으니 더욱 마음이 안쓰러웠고 며칠간을 계속해서 설득했습니다. 결국 며칠간의 계속된 설득에 못 이겨 아버님은 저희의 부탁을 받아들이고 같이 지내기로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서둘러서 시아버님을 저희 집으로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시아버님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저희 딸과도 잘 놀아주셨고 웃음이 끊이지 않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원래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만 해도 저희 아버님은 너무 유쾌하셨고 가족들에게 항상 웃음을 주는 그런 분이셨었거든요.
매일 침울한 표정만 보다가 저희 집으로 오고부터 항상 환하게 웃으시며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았고 저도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매일같이 가까이에서 챙겨 드릴 수 있어서 그때는 전보다도 한결 마음이 편했었습니다. 그리고 딸 아이의 아침 등원이며 하원도 아버님께서 손수 맡아서 해주셨고 딸 아이도 그런 할아버지를 잘 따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서서히 일을 알아보려는 욕심도 생겨서 일을 알아보고 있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아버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출장을 가게 되었다면서 이박 삼일 일정이라고 제게 말했고 혼자서 많이 힘들 텐데 아버님을 모시게 해서 미안하다는 소리를 몇 번이고 말하더군요. 남편은 마음이 많이 쓰였는지 최대한 빨리 끝내고 돌아오겠다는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당시에는 이미 아버님이 그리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았기에 걱정 말고 일 잘 끝내고 잘 돌아오라고 배웅을 했고 그렇게 남편을 이박 삼일간의 출장을 갔습니다. 남편이 자리를 비웠음에도 저희 집의 일상은 늘 똑같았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딸아이를 등원시켜 주시고는 바깥에서 운동도 하시고 새롭게 사귄 친구분들과 바둑 두시고 들어오시곤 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이 출장을 떠난 지 이틀 동안은 그렇게 정신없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출장 마지막 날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평소처럼 저녁 시간을 보내다 저는 딸 아이를 씻기고 잠을 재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도 잠자리에 들기 위해 아버님께 안부 인사를 드리려고 방으로 가서 노크를 하려는데 집이 고요하다 보니 방 안에서 우는 소리가 다 들리더군요. 노크를 하고 방문을 열어보니 시아버님은 시어머니의 사진을 들여다보며 슬픔에 잠겨서 울고 계시더라고요. 순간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동안 밝았던 아버님이 우는 모습을 보여서 알 수 없는 연민이 느껴졌습니다. 그땐 정말 이럴 줄 몰랐습니다. 어떤 인간인지 말이죠. 아무쪼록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조심스럽게 어머님 생각 많이 나시나 봐요 아버님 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위로라도 해드려야겠단 마음에 오늘 저랑 술 한잔 하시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아버님은 오늘은 술 좀 마셔야 잠이 올 것 같다며 같이 한잔 하자고 하셨습니다. 시아버님과 저는 시어머니와 관련된 추억을 회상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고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고 술을 마시다 보니 점점 술에 많이 취하고 있었습니다. 시아버님 결혼 당시에는 연애라는 게 흔하지 않던 시대였답니다. 시아버님은 학창시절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고 집안의 격차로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근데 갑자기 저보고 그때 좋아했던 여자와 너무 닮아서 저를 더 예쁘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쪼록 그렇게 이별을 했던 시아버님은 시어머님과 인연이 닿아서 선을 보게 되었고 그 당시 시아버님은 공무원직을 하고 계셨었고 시어머님은 약대를 막 졸업한 여대 졸업생이었답니다. 그런데 그때는 원치 않는 만남이어서 시아버님께서는 시어머니가 그리 마음에 들지는 않으셨답니다. 또한 시어머님도 시아버님을 별로 내켜하지 않으셨고요. 막무가내로 어른들의 추진으로 아버님과 어머님은 서로의 감정이 닿기도 전에 결혼을 하셨답니다. 같은 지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집안 간에 친분이 있는 상황이어서 하게 된 결혼 생활이었지만 그래도 함께 오랜 시간을 살면서 많은 정이 들었고 시어머님께서 항상 시아버님을 위해 헌신하시고 잘해주셔서 그 생각만 하면 고맙고 미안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암에 걸리셔서 아픈 와중에도 시어머님은 항상 시아버님께 이렇게 돼서 미안하다는 말을 수없이 했고 혼자만 남겨두고 떠나서 걱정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 얘기를 하시면서 술에 취해 감정이 격해졌는지 제 앞에서 또다시 눈물을 보이셨고 저도 그 많은 얘기들을 들으면서 어머님의 생전 모습이 떠오르면서 저도 울고 말았습니다. 술에 취해서인지 저도 모르게 울고 계시는 시아버님을 같이 울면서 안고서 토닥여 드렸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도대체 제가 왜 그랬는지 미칠 듯이 후회가 되지만 그렇게 아버님을 토닥이다가 둘 다 술에 취해 미쳐버렸는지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둘 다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한번 붙은 불은 쉽사리 꺼지지 않았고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저는 눈을 뜨자마자 제 자신이 너무 원망이 되었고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버님께 어젯밤 일은 잊어달라고 술에 취해서 벌어진 실수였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 다시는 이런 실수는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었던 어젯밤 일은 평생 비밀로 하자고 했고 제발 꼭 지켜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러자 아버님은 뭔가 모르게 음흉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그러자고 하시더라고요. 이후 남편은 출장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돌아온 후 저희 가족 간의 생활에는 겉으로 볼 때는 큰 변화가 생기지 않았지만 남편이 출근을 하고 집에 아버님과 제가 단둘이 있을 때면 말도 안 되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버님은 청소 중인 저를 불러 세우고는 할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사실 그날 실수를 한 건 맞지만 자신이 너무 외로워서 그랬던 것만은 아니라면서 우리가 조용히 입을 닫고 지내면 모두가 좋을 수도 있지 않겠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더니 남편에게는 비밀을 꼭 지킬 테니 어른답게 자연스럽게 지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님 떠나 보내고 그날 이후로 마음이 나아지는 것 같다면서 마지막으로 부탁한다고 헛소리를 하더군요. 저는 도저히 더 이상은 그럴 수 없다고 했더니 그러면 나도 비밀로 한다는 약속은 이제 더 이상은 지킬 수 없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그렇지 않아도 삶의 낙도 없고 아들에게도 평생 씻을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으니 그냥 자신이 쓰레기가 되고 다 밝히고서 혼자 지낸다고 마음먹겠다더군요. 그렇게 하길 바라냐며 부탁을 들어주면 비밀을 지킬 거고 예전처럼 우리 가족들 문제 없이 지낼 수 있다며 저를 회유하더군요. 제가 술에 취해서 실수를 했고 욕을 먹어도 충분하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가정을 깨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아버님과의 비밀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그 시선들을 도저히 감당할 자신도 없었고요. 결국 저는 아버님의 부탁을 들어줬지만 역시나 달라지는 건 없더군요. 마지막이라던 부탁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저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너무 답답해서 눈물이 났고 정말 내가 그 한 번의 실수로 인해 결국 이렇게 벌을 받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다음 날부터는 시아버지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고 했고 계속 이러실 거면 차라리 비밀 지키지 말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렇게 강하게 나가니 오히려 당분간은 잠잠하더라고요. 말도 섞지 않고 오히려 이게 편했습니다. 저는 시아버님과 함께 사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한 제 자신에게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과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서 많이 우울했습니다. 하지만 시아버님만 다시 본가로 돌려보내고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고 묻혀질 거라고 제 스스로에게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껄끄러운 상황이 있고 며칠 뒤 외출을 나갔던 아버님은 제가 혼자 집에 있을 때 또 다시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청소기를 돌리고 있었고 시아버님이 제게 오시더니 청소를 대신 해주겠다며 제 손목을 잡으셨습니다. 왜 또 이러시냐며 화를 냈고 저는 그 상황이 너무 불편해서 그냥 손을 뿌리치고 나와버렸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 제 남편에게 너무 미안했고 이렇게 큰 상처를 줄 수가 없었기에 이 일은 꼭 비밀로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말 남편이 바람을 쐬러 가자고 하더군요. 몸도 마음도 불편하고 힘들었지만 남편이 모처럼 시간을 냈다고 하는데 뭔가 수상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바람이나 쐬야겠다고 생각하고 따라 나섰습니다. 딸아이는 친정에 맡겨두고 저희는 오랜만에 둘이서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연애 시절 때처럼 예쁘고 맛있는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풍경이 정말 예쁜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도 마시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단둘이 오랜만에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다 갑자기 남편이 말하더군요. 아버님 모시고 눈치도 많이 보이고 불편한 게 많지? 라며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 정말 그 착한 심성에 미안하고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 평생 잊지 않고 앞으로 더 잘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갑자기 그런 말을 하는 남편을 보고 너무 미안한 마음에 그 자리에서 목이 메었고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제가 그 상황에 무슨 염치로 어떤 말을 할 수가 있겠나요? 저는 시아버님을 이제 그만 모셨으면 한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기회만 엿보고 있었는데 남편이 저렇게 말하고 나니까 말문이 턱 막히고 정말 괴로웠습니다. 제가 먼저 같이 지내자고 제안을 했는데 갑자기 같이 지내기 싫다고 하면 분명 뭔가 이상하게 생각할 테고 그러다 보면 모든 비밀을 알게 될 것만 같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도대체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요즘 들어 뻔뻔하게도 시아버님은 뭐가 그리 평온한지 운동도 더 열심히 하십니다. 늘 하시던 수영과 헬스에다가 주말에는 등산까지도 다녀오고 정말 팔자가 좋더군요. 그러시면서 늙어서 내가 아프면 너희들만 고생시켜서 열심히 하는 거랍니다. 시아버님은 남편에게도 운동을 권하시지만 너무 바쁜 남편은 밤늦게 들어와서 새벽이면 출근을 하니 도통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 남편은 이렇게 건강관리에 힘쓰시는 아버님이 존경스럽다면서 말하고 있는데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니 시아버님의 이중적인 모습이 정말 역겨웠습니다. 이렇게 돈독한 부자 사이에서 제가 어떻게 시아버님을 떼어놓을지 막막했습니다. 아버님과 떨어져 살면 제가 숨을 좀 쉴 것 같은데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무거운 죄책감은 평생을 안고 살아야겠죠. 시아버님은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렇게 뻔뻔하실 수 있는지 제가 알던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저녁 준비하고 있으면 아무렇지도 않게 제 옆으로 슬그머니 건들면서 저녁 메뉴를 묻고 있는데 아무리 짜증을 내도 얼굴에 철판을 깐 사람처럼 음흉하게 웃으면서 장난질을 치네요. 남편과 이혼은 상상조차 하지 않았던 일이었지만 이렇게 남편을 속이고 지내는데도 한계가 왔습니다. 이대로 지속된다면 어쩔 수 없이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다 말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말하면 남편이 제 마음을 믿어주고 이해해줄지 모르겠네요. 차라리 모든 걸 다 비밀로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을까요? 너무 큰 실수를 한 걸 정말 후회하지만 굳이 잘한 건 없으니 더 답답하네요. 저는 욕을 먹어 마땅하지만 현실적인 말씀을 해주시면 더욱 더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모두 빠짐없이 다 읽어보고 현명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